팔 바깥쪽 통증, 어떤 증상일까요? 바깥쪽 통증은 테니스 엘보우 즉 외측상과염이라는 증상입니다. 테니스 엘보우는 테니스 동작 중 백핸드 시 점진적으로 발생한 통증이 주 증상입니다. 테니스 등의 운동 후에 많이 발생할 뿐 아니라 팔을 많이 사용하는 주부, 요리사, 목수, 컴퓨터의 잦은 사용 등으로 생기는 일종의 과사용 증후군입니다. 테니스 엘보우는 팔꿈치에서 손목으로 이어진 뼈를 둘러싼 인대가 부분적으로 파열되거나 염증이 생기면서 발생합니다. 이것은 한 번의 충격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작은 충격이 반복되고 그 충격이 쌓이면서 서서히 통증이 생깁니다. 팔꿈치에는 동그란 두 개의 돌출부가 있는데 이 돌출부에 손목과 손가락을 움직이는 근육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 연결 부위를 인대라고 합니다. 테니스 엘보는 두 개의 돌출부 중 바깥쪽 돌출부의 인대에 염증이 생겨 나타납니다. 이는 팔꿈치나 손목을 많이 사용하는 모든 사람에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테니스 엘보우 예방은 팔꿈치 근육을 강화하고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이며 무엇보다 팔꿈치의 무리한 사용을 삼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또한 운동 전후에는 팔꿈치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스트레칭을 해야 합니다.